네, 안녕하세요. arete 미술사 어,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그 저번 시간에 이어서 그 르네상스의 예술가들을 조금 그런 경제적인 혹은 경제학적인 측면에서 다뤄보고자 합니다. 처음 시간은 이제 부자 화가, 가난한 화가였는데 좀 더 나아가서 이 르네상스나 근세 화가들이 어떻게 이런 미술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어떤 자신만의 어떤 독특한 전략이라든지 어떤 의식들을 세워나가는지에 대해서 어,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제가 적어놓은 글들이 있어서 이 글들을 조금 어, 참고해 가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강의를 해 나가고자 합니다. 이 중세 때의 길드 조직에 의해서 혹은 중세 때의 가내 수공업적인 공방에 의해서 이렇게 존재했던 어떻게 보면 일 대일의 미술시장은 어떤 측면에서 보면은 미술시장의 축소라든지 혹은 그런 유통의 한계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가져왔지만, 반대로 예술가들한테는 뭐 지속적인 주문자의 존재, 그리고 이제 편안한 삶에 대한 어떤 안정, 이런 것들을 또한 구가하게 만들었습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 폐쇄성 때문에 새롭게 나, 나타나는 예술가들이 이제 활동지를 찾기가 좀 굉장히 어려울 수 있었고, 어떤 작품 매매 자체가 어떻게 보면 폐쇄적인 경로에 따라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예술가들이 자유로운 미술시장을 이렇게 누리기에는 조금 어려웠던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르네상스 시기에 오면서 제가 약간 언지를 드렸던 것 같은데요. 어, 예술 작품의 형식적 변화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냐 하면 그 이전의 예술 작품들, 특히 회화에 관해서 이 회화들이 이렇게 벽화로 많이 그려졌거나 아니면은 제단화의 하나의 일부로서, 하나의 부분으로서 그려졌던 그 시기를 생각해 보면 이 미술 작품, 특히 회화 작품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부동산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유화가 발명이 되고, 유화는 어, 나무나 어떤 벽 위에 그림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주로 어떤 프레임을 두고 프레임에 씌워진 이 틀 안에서 그림을 이렇게 천 위에다 그림을 그리게 되는 어떤 새로운 형식이었고요. 그 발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기존에 가졌던 어떤 다른 채색 방법에 비해서 결코 그 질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럼으로써 이 작품들이 어 이제 유동성이 생긴 거예요. 이제는 미술 작품이 부동산에서 동산으로 넘어간 것이죠. 여러분들이 쉽게 연상하듯이 이 캔버스에 그린 작품들은 캔버스 통째로 들고 가는 것도 가벼웠지만 작품을 어, 프레임에서 띄어서 둘둘 말아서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용이한 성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미술시장이 활성화되는 것은 작품이 언제 어디든지 어디로 유통할 수 있다는 점과 이 작품들을 쉽게 이제 거래할 수 있다는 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부동산 매매라든지 이 채권 매매의 차이를 갖다가 생각해 보시면 분명히 이 점을 어, 상상해 보실 수 있을 텐데요. 바로 이제 이러한 지점들에서 르네상스는 새로운, 그러니까 새롭다기보다는 이제 최초로 자유로운 미술시장을 여는 그런 계기나 환경을 조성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것과 더불어서 그 예술가들이 어, 하는 자신의 직업 혹은 자기의 사회적 지위가 과거에 무슨 쟁의에서부터 일종의 그 학문을 하고 있는 지식인의 수준까지 올라가는 어떤 그러한 경험들을 하게 돼요. 물론 모든 예술가들한테 그랬던 것은 아니지만 그 과거의 전례 없이 예술가들의 활동이 하나의 인문학적 활동과 비슷한 것으로 어, 파악이 되면서 예술작품조차도 일종의 무슨 하나의 그 인문학적인 생산물과 같이 그렇게 존중을 받고 하는 그러한 시기가 찾아왔었고요. 이런 것들이 어떻게 미술시장하고 결부되는지에 대해서 좀 살펴보는 것도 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이 보통 그 예술론을 다루면서 제가 한번 따로 시간을 어, 할애해 가지고 다뤄놓을, 다룰 어떤 미술 역사가 혹은 미술 사회학자가 한 사람이 있는데 아놀드 하우저라는 사람이에요. 이 아놀드 하우저가 쓴 어, 문학과 예술의 사회사를 잘 보시면 굉장히 그 이 사회가 어떻게 변혁해 나가느냐, 사회의 변화가 어떻게 예술에 영향을 미치고 혹은 예술이 사회에 어떤 영향을 끼친가를 잘 보여주는데, 그 이 사람들, 이 아놀드 하우저의 견해에 따르면 이 사회적 변화 혹은 의식의 변화가 동반되죠. 이렇게 되면서 예술 자체도 이제 변화하는 그러한 양상을 띠게 되는데요. 어, 가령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그 변화된 의식을 갖다가 보여줄 수 있는 말인데요. 이 화가들은 상점을 운영하며 그들은 작품을 돈을 받고 판다. 그러니까 그들의 상품이겠죠. 상품을 돈을 받고 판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구두 수선공이나 소매상과 같은 지위가 어울린다. 귀족이라면 돈을 위해 일하는 것을 부끄러워해야 한다라고 어, 말해, 말하면서 그 인본주의자들을 비판했다고. 그러니까 지식 소매상 혹은 지식 전문가들이 자기의 지식을 상품화하는 것에 대해서 비판을 했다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그, 어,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말은 어떻게 본다면 자신이 하는 직업 자체가 그, 그런 어떤 그 지식인으로서의 그 수준과 지식인으로서의 대우를 마땅히 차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들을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제가 보기에는 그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했던 말 안에는 그 예술이 어떻게 어, 보통 다른 직업, 다른 고귀한 직업에 상응하는 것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나 혹은 있을까 하는 가능성에 대해서 타진을 해본 말이기도 하지만, 또 한 가지는 이 말은 그만큼 아직도 예술가들은 그 쟁의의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는 것의 반증으로서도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고, 실제로 레오나르도 다빈치나 르네상스의 여러 대가들은 실제로 돈에 관련해서는 상당히 인간적이고 어떻게 보면 상당히 전략적인 행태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어, 가령 현대 사람들도 그렇죠. 예술작품이 워낙 비싸고 혹은 예술작품이 너무 고귀하고 희귀한 것이라고 여기기 때문에 선뜻 예술작품을 달라는 소리를 못합니다. 물론 이제 그 그런 매매나 거래가 아니라 예술작품이 어떤 선물을 하거나 어떤 사람이 뭐 기여를 하고, 아니, 그러니까 기부를 하거나 하는 일들이 이렇게 있었는데요. 실제로 서양의 미술사를 살펴보면 예술가들도 하나의 경제인이었고 이 경제성을 쫓아서 활동을 했기 때문에 실제로 많은 예술가들이 이 돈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집착과 그 능수능란한 계획과 전략들을 세웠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십팔 세기에 이 스코틀랜드, 스코틀랜드, 영국 스코틀랜드 출신의 앨런 램시라는 유명한 초상화가가 있었어요. 이 초상화가가 이렇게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나는 전생애 동안에 딱 두 개의 그림만 돈 받지 않고 팔았다. 돈을 받지 않고 그렸다. 뭐 초상화니까 그렸다가 되겠죠. 뭐 이렇게 할 정도로 실제로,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예술의 세계는 굉장히 치열한 경제적 활동의, 어, 세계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주목할 인물이 두 사람이 있는데요. 어, 이 베네치아 화파의 대단히 유명한 두 명의 화가입니다. 한 사람은 티치아노 베첼리오라는 사람이고요. 한 사람은 틴토레토라고 하는 그 뭐 후계자쯤은 아니지만 약간 경쟁자적 입지에 있었고, 어, 둘 다 다, 어, 베네치아 르네상스를 대표하는 화가들이라고 할 수 있었겠는데요. 특히 이 티치아노는 그 초상화와 종교화에 대해서 상당히 명망이 높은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세상의 모든 군주들, 모든 귀족들이 이 사람으로부터 자신의 초상화를 하나 받는 것이 뭐 꿈이었다 할 정도로, 어, 굉장히 어떤 그 귀족들 사이에서, 그러니까 상류 계층 사이에서는 상당히 명성이 자자했던, 어, 사람들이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그, 그 사람이 이제 재산을 상당히 많이 모았던 것은 분명한 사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 베네치아라는 그 이 좀 섬에 지어진 도시죠. 그러니까 이 중에 해양 도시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베네치아 자체가 워낙 잘 사는 동네이기도 했지만 그 베네치아 안에서도 티치아노가 가지고 있는 재력은 만만치 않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가령 그는 그림을 팔아서 모은 재산을 가지고 또 다른 데다 투자를 하면서 뭐 일종의 선주이자 뭐 부동산 부자이기도 했었고요. 또 수없이 많은 어떤 물건들을 거래하는 또 상인으로서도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어, 이제 그가 남긴 어떤 서신이나 뭐 세무 기록 같은 것들이 있다고 해요. 이탈리아 사람들이 이런 자료들을 잘 남겨놓고 아카이빙이 참 좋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미술사를 공부하는 사람들한테는 노역이자 행운이기도 한데요. 이 티치아노가 그런 자료를 통해서 어, 보여준 그의 면모는 상당히 경제적 달인이었고 대단한 노랭이였다라는 것이에요. 이 사람이 한 말년에 그 스페인 국왕이었던 필리페 이 세에게 편지를 쓴 것이 있습니다. 이 편지가 굉장히 그 사람의 어떤 면모를 잘 보여주는데 한번 편지를 읽어볼게요. 저는 일생 동안 다른 사람 아닌 오로지 폐하에게만 전적으로 봉사해 왔는데 시시때때로 폐하께 올린 작품에 대한 대가를 한 푼도 받지 못하고 지금까지 지내온지라 이제 제가 이 늙은 나이에 살 길을 어디서 찾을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굉장히 그 애걸하는 듯한 편지를 보냈고요. 그 밑에 들어간 사인이 되게 재미있는데 그 사인이 아흔다섯 먹은 폐하의 중복이 올립니다. 라고 이 편지의 끝말이에 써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그는 되게 굉장히 한탄 어린 수, 이 호소문으로 이제 못 받은 그림값, 한 스페인 국왕한테 못 받은 그림값을 요구하고 있는데 티치아노 그때가 아흔다섯 살이 아니었습니다. 그보다는 한 십 년 이상 젊었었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이까지 속여가면서 자신의 어떤 처지를 갖다가 호소하는 것을 보면 이 사람이 얼마나 그러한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자신의 처지에 빗대어서 돈을 요구하고 있었는지, 있었는지를 잘 알 수 있겠는데요. 이런 실제로 본다면, 어, 귀족들이 뭐 자신이 원하는 그림을 갖고 대금을 지불하는 경우가 뭐 즉각적으로 이루어졌던 것은 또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간혹 뭐 어음으로 대신을 한다든지 혹은 차일피일 미룬다든지 뭐 이런 것은 다반사였고요. 아니면 그림값 대신에 내가 너한테 뭐 이름뿐인 작위를 준다든지 하는 뭐 이러한 일들이, 어, 대신했던 일들이 대신했던 것이 이제 비일비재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틴토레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틴토레토, 그러니까 티치아노가 조금 약간 사교적인 어떤 외교적인 수단을 통해서 자신의 돈을 챙기고 있었다면 틴토레토는 또 다른 방식으로 어, 자신의 경제 전략을 펼치고 있었는데요. 이 틴토레토는 어, 당시 뭐 티치아노라든지 베로네제라든지 벨리니라든지 뭐 이런 어떤 그 유명한 화가들 사이에서 처음에는 굉장히 어, 끼어들기 어려웠던 초보자였는데 어, 이후 미술 시장에 등장, 등장하자마자 그는 그 베네치아의 모든 화단을 주름잡는 일약 대스타로 성공을 합니다. 이 사람의 전략은 뭐냐면 비용 절감, 비용의 절감과 가격의 어, 조절로서 시작되었어요. 그러니까 이 틴토레토를 사랑했던 그 프랑스의 현대 철학자 장폴 샤르트르는 틴토레토를 다음과 같이 어, 묘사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비용을 절감할 수 있을까? 이것이야말로 그를 괴롭히는 문제였다. 어느 날 그는 해결책을 찾았다. 그것은 인색하면서도 천재적이었으며 전통을 뒤엎는 것이다. 대가들은 관례대로 자신의 그림을 복제하도록 하였고 작업자, 작업장은 이 복제품을 만들었으며 그것들을 매우 교묘하게 계산된 가격으로 팔았다. 이것은 바로 이중적인 시장을 활용한다는 것을 의미해, 의미하였다. 이러한 구매자들을 자신에게 끌기 위해서 틴토레토는 저가 정책을 세웠는데 그는 자신의 원본을 파기하였고 원본은 단지 다른 작품을 위한 원천으로만 사용되었다. 그렇지만 그는 그것을 그대로 복제하도록 하지는 않았다. 간단하고 그리고 유사한 방법으로 복제를 하는 대신에 그의 조수들은 새로운 그림을 만들어냈다. 그것은 단지 원 그림을 반대로 돌려놓은 구도로 그, 그려진다든지 늙은이가 있을 자리에 젊은 여인을 붙여넣는 등 모티브들의 위치만 다르게 해서 조합하는 방식으로 새로운 그림들을 생산해낼 수 있었고 그것들은 언제나 복제품이 아닌 신제품들이었다. 이것은 작업 방식에 있어서 연습을 요하지만 단순한 복제보다 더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하지는 않았다. 자신만만하게 틴토, 틴토레토는 선전했다. 사람들은 나에게서 한 원작을 복제본의 가격으로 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샤르트르가 본 것은 이제 틴토레토의 당시의 어떤 작업 분위기와 작업 과정들을 어떻게 하면 절약할 수 있게 좀 더 더 절제하면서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까. 그리고 보통 일반적으로 작품과 작품에 대한 복제품에 대한 시장들이 이미 존재하고 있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서 과연 이 복제품과 원품 사이의 어떤 전략적인 어, 교체, 오늘날로 말하자면 그러니까 Multiple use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하나의 것 모티브가 생기면 이것을 굉장히 다방면으로 사용하는 그런 방식을 이용해서 어, 작품들을 만들어, 만들어냈고, 그만큼 그 미술 수요에 어, 상응하는 공급을 또한 이루어서 어, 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틴토레토는 어, 자신의 공방을 운영하면서 대체적으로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작품을 완성하는 것으로도 굉장히 유명했어요. 그러니까 가령 어떤 작품에 대한 공모가 이루어지면, 이제 미술시장이 됐으니까 이제 공모가 이루어지겠죠. 많은 화가들이 그 공모에 응합니다. 다른 화가들이 공모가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내는 것이 초안 계획서라든지 아니면 초기 드로잉 정도인데, 틴토레토는 이 시기에 이미 완성품을 갖다 내요. 그럼으로써 어떤 그 일의 공정이라든지 일정이라든지 이런 것을 상당히 앞당길 수 있었고, 그렇게 그 완성품들은 공급자들의 기대에 부응하면서 일종의 그러니까 지배적인 화단으로서 이 베네치아 화파를 어, 자기가 이렇게 지배하게 되는 그런 위치에 올라서게 됩니다.